진짜 좀 궁금했어요. 우리 홍영기 씨는 방송을 안 하는 동안 어떻게 지냈을까?
네. 방송을 안 하고 아이를, 두 아이를 출산을 했어요.
아,
아, 이게 몇 살이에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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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첫째는 초등학교 이 학년이고,
야.
초등학교 이 학년이요?
네, 다 컸어요, 이제. 그리고 둘째는 일곱 살이에요.
열 살?
아, 말이 안
<laughs>
둘째가
돼. 어머, 어머.
뭐야, 너무 귀여운데.
저 이제 다 키웠어요, 진짜.
예.
어, 근데 사실은 이제 얼짱시대에 나왔던 모습이 워낙 그 귀여운 여고생이라서 그때도 이제 화제가 됐는데 얼짱시대 이후로 바로 결혼을 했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 남편과의 첫 만남은 어떻게 돼요?
어, 사실 딱 처음은 어떻게 만났냐면 한 번도 사실 얘기한 적이 없어요.
응. 응.
남편하고 어떻게 만났는지를.
응.
남편이랑 저랑 약간 박스 같은 교복 모델 촬영 있잖아요.
아, 같이 했군요.
어.
네, 그게 들어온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거 같이 촬영을 했는데 일찍 끝나서 야, 우리 오늘 영화가 개봉했다는데 어벤져스 보러 갈래?
아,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벤져스를 봤어요.
응.
그러고 나왔는데 애가 영화 이제 앞으로 자기랑만 보자고.
어, 프로포즈네.
네, 안 보면은 뭐 서로 만약에 딴 남자랑 보거나 딴 여자랑 보면 서로 백만 원을 내자. 막 이렇게 장난을 쳤었어요. 근데 그 이후에 계속 이 아이가 좀 생각이 나고 좋아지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고백을 했어요. 네.
아, 진짜?
로맨틱하다.
어, 무슨 영화에 한 편 같네요.
네.
영화 한 편 같네.
어, 아, 그럼 남편분이 그러니까 몇 살 연한 거죠?
네.
세 살.
세 살 연하예요.
세 살 연하면 뭐.
네.
그래.
그러면 남편분이 좀 어, 어리고 좀 연하라서 좋은 점도 있나요?
일단은 요즘 좋은 거는 피부가 탄력이 있어요.
아, 삼 년 차인데요?
아니, 근데 있어요. 달라요.
절로 좀
네.
아유, 아, 자, 영기 씨,
떨어지자.
아니, 아니,
영기 씨 피부도
어?
아니, 저도 좋은데 남편 피부도 좋고, 그리고 머리숱도 많아요.
좋아요. 예.
삼 년 차인데?
아, 영기 씨도 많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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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많지만
<laughs> 아직 어려.
예.
그런 부분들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생기는 그 모습들이.
아. 음.
그래서 아, 연하는 이런 거구나. 요즘 그런 걸 느껴요.
<laughs>